타짜 호구의 명맥을 이을
아이, 부탁한다 제발 좀 진짜.
새로운 국민 호구의 말도 안 되는 캐스팅 비화부터 배역 그 자체가 되었던 더글로리 역대급 악역들의 캐스팅 비화, 그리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Mom, I just want an Oscar.
21년 만에 컴백 스토리까지 51번째 G리는 시리즈 지렸던 캐스팅 비하인드 대망의 6부 바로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린 10년 만에 700억을 벌었어.
올해 더글로리와 함께 가장 핫했던 드라마 카지노입니다. 대배우 최민식의 드라마 복귀작으로 공개 전부터 큰 관심을 받았던 작품인데요.
잘 가라 이 씨발놈아.
무려 25년 만에 드라마 복귀라는 것에 비해 그 캐스팅이 성사되는 데엔 불과 이틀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하죠. 여기엔 흥미로운 비하인드가 하나 있는데요. 사실 최민식 배우는 이전부터 강윤성 감독과 카지노가 아닌 영화 인턴의 리메이크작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허나 2020년 9월 해당 영화의 판권을 갖고 있던 워너브라더스 측에서 코로나 여파로 한국 시장에서 전면 철수를 강행하는 바람에 그들의 인턴 프로젝트는 완전히 물거품이 되고 말았는데요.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하지만 이런 상황이 너무나 아쉬웠던 민식이 형은 곧바로 강 감독을 찾아가 써놓은 다른 대본이 없냐며 연기에 대한 불타는 의지를 보였고, 그렇게 해서 감독이 건넨 대본이 바로 카지노였다고 하죠. 그리고 대본을 받은 배우 최민식이 출연을 결심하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이틀. 그렇게 캐스팅이 성사되며 본격적인 카지노 프로젝트가 가동되게 된 것이었습니다. 허나 로케이션 촬영을 위해 필리핀 출국까지 단 하루를 앞두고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으니 바로 코로나의 저주가 이번엔 민식이 형에게 옮겨간 것이었죠. 다행히 천신만고 끝에 가까스로 회복한 그는 역시나 베테랑답게 현장에 있던 모두를 지리게 만드는 강렬한 연기와 애드립을 이어나갔는데요.
야, 네가 게장인지 간장게장인지 어디서 까불어? 여기 필리핀에서 뒤질라고 이 새끼가.
그래도 그 후유증은 상당히 심했던 탓인지 이 장면에서 약간 쉰 듯하게 들렸던 이 목소리는
환전소 들락거리면서 돈 냄새 풍기니까 표적이 되지 당연히.
당시 좋지 못했던 컨디션이 그대로 섞인 연기임을 눈치챌 수 있죠. 여담으로 시즌2 마지막 화에선 코너에 물린 무식이 최후의 만찬을 준비하던 중에 가쁜 꽃꽂이를 하고 있는 무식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최민식 배우의 아이디어로서 시리즈 전체를 관통하는 화무 11홍이란 주제의식을 은유적으로 나타낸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최민식 배우가 현장에서 입이 닳도록 칭찬한 배우가 있는데요.
아니, 누가 현행범을 마음대로 빼가도 된다 그랬습니까?
바로 작중 오승훈 경감을 연기한 배우 손석구입니다. 그가 담당한 오승훈이란 캐릭터는 원래 사전 단계에선 차무식과 비등한 급의 강력한 형사로 그려질 예정이었는데요.
오케이.
허나 앞서 마영을 만나며 진짜 강력한 형사가 무엇인지 몸소 깨닫게 된 손석구 배우는 되려 이 오승훈이란 캐릭터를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회사원으로 나타내고자 주도 면밀한 분석에 들어갔다고 하죠. 때문에 촬영 현장에서 누구보다 대본에 빠져있던 그에게 제작진은 연구원이란 별명을 붙여주기에 이르는데요. 그 몰입의 수준은 손석구 배우를 처음 본 민식이 형이 그에게 고시 공부하냐고 물어볼 정도였다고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손석구 배우가 스타덤에 오른 후에 카지노에 캐스팅된 것이 아니라고 하죠. 감독은 그가 대박나기 전 오로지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 실력, 그리고 실제로 자이툰 부대 파병까지 다녀올 정도로 영어에 능숙한 그가 작중 필리핀 파견 경찰인 오승훈 역에 완벽하게 일치했기 때문에 캐스팅을 결정한 것이었는데요.
And that's around the time when the actual shooting was happening. Who would do something like this?
즉 그의 스타덤이 아닌 손석구 배우 자체만 보고 캐스팅한 것이었죠. 그런데 카지노 촬영이 후반부로 넘어가던 도중 손 배우의 또 다른 작품이 공개되는데요. 바로 제가 일전에 소개하기도 했던 나의 아저씨 박해영 작가의 대박 차기작 나의 해방일지였죠.
날 추앙해요.
심지어 과연 장첸의 포스를 이을 빌런이 있을까라는 우려 속에 개봉한 범죄도시 2에서마저
너 납치된 거야.
장첸을 능가하는 강해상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 영화의 대흥행을 이어가며 카지노 촬영 도중에 믿고 보는 배우로 떠오른 것이었다고 합니다. 한편 손석구 못지않을 정도로 본래 배역을 아예 다른 캐릭터로 만들었던 또 다른 배우이죠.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이제 내가 필요하냐 이 새끼야?
바로 양정팔 역의 배우 이동휘입니다. 그가 담당한 정팔 역은 원래 지금처럼 가벼운 느낌이 아닌 진지하고 무거운 캐릭터로 그려질 예정이었는데요. 허나 무식과 정팔이 등장하는 첫 장면을 찍는 과정에서 이들의 자연스러운 케미를 발견한 감독은 이 둘의 관계를 버디무비처럼 그려내는 쪽이 더 맞을 것 같다 느꼈다고 합니다. 더불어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고 있는 작품의 결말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비하인드가 있는데요. 차무식의 최후는 정해져 있었지만 그 최후를 누가 선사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촬영이 진행됐던 것이었죠.
뭔 개소리야 지금.
즉 총 16부 중 15부까지만 대본을 받은 채 촬영에 임하고 있던 것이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처음부터 민식좌가 바라던 차무식의 최후였던 최측근에 의해 허무함이 느껴질 정도로 한순간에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아이디어는 결국 회의에 회의를 거듭한 끝에
야, 내가 부탁 좀 하나 하자.
주인공 무식에게 있어 가장 비극적으로 느껴질 정팔의 손에 죽는 것으로 정해진 것이었습니다.
좆됐다.
한편 범죄도시 1편을 연출했던 강윤성 감독과의 인연으로 캐스팅된 배우들도 상당히 많았죠. 예를 들어 상구 역을 맡았던 홍기준 배우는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아이러니하게도 범죄도시에선 마석도의 동료 형사로 출연했었는데요. 카지노에서 볼 땐 깡패 역에 너무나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형사 역을 맡으면 진짜 형사 같아 보이는 천의 얼굴을 가진 배우인 것 같습니다. 또 조형사 역을 맡은 임영준 배우도 범죄도시에선 장첸에게 조털리던 깡패 역으로 출연했었죠. 그리고 우리 카이니 형은 매작품 그냥 깡패 역으로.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개인적으로 드라마 카지노의 최애 캐릭터이자 최고의 캐스팅은 바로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아이, 나도 알아!
알긴 뭘 알아?
아이, 부탁한다! 제발 좀 진짜.
지렸던 씬스틸러 호구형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고마워.
그 배역의 이름마저 작품의 거의 막바지가 다 돼서야 알게 됐던
아, 가만있어 봐. 형 이름이 뭐였지?
정서구.
정서구 역을 맛깔나게 소화하며 보기만 해도 안타까워지는 최고의 호구 연기를 보여주었죠. 이런 그가 카지노에 최종 캐스팅되기까지는 흥미로운 일화가 있는데요. 일전 저예산 영화를 찍으며 강윤성 감독과 안면이 트게 된 그는 어느 날부터 될 놈 될의 기운이 발동한 것인지 그냥 길거리를 지날 때마다 자꾸만 강 감독과 우연히 마주치게 됐다고 하죠. 그렇게 서로 3, 4번을 마주치게 되자 호구형은 우리 길에서만 보지 말고 현장에서 만나자며 넉살 좋게 인사말을 건넸다고 하는데, 때마침 카지노의 대본을 집필 중이던 감독이 호구 역을 찾던 중 그를 캐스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허나 작중에서 보여준 신들린 호구 연기와는 달리 그는 생전에 한 번도 도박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하죠. 그래서인지 스스로 과연 이렇게 연기해도 되나 하며 확신을 가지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런 본인의 예상과는 달리
사장, 나 10억만 줘. 어? 진짜 마지막이야. 나 이번에 저기 회사 넘길 거거든. 진짜 마지막이야. 나 더 이상 부탁 안 해.
공개 직후 타짜의 호구를 잇는 최고의 국민호구로 자리매김하며 40년의 연기 인생 중 가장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톡톡한 성과를 거두게 되었다고 하죠. 여담으로 최민식 배우와 최홍일 배우는 같은 동갑내기였기에 서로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두 배우가 함께한 컷들은 불과 한두 번의 촬영만으로 NG 없이 전부 오케이 컷이 났다고 하는 지리는 케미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호구형 이상의 씬스틸러로 등장했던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죠.
등장할 때마다 엄청난 포스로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어준 빅보스의 오른팔 존입니다. 그런데 서구권 뺨치는 피지컬과 특유의 필리핀 억양으로 인해
Most wanted youth.
Salamat. I mean that.
누가 봐도 현지 배우일 줄 알았던 이 인물은 놀랍게도 교포조차 아닌 찐 토박이 한국 배우 김민이었다고 하죠.
안녕하세요. 카지노의 조은입니다.
최민식 배우 또한 당시 그와의 연기를 회상하며 처음엔 당연히 외국 사람인 줄 알았다고 놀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민식좌의 영어 코치도 간간히 도와주었다는 그는 상남자 그 자체인 겉모습과는 달리 실제로는 굉장히 섬세한 성격의 소유자였다고 하죠. 이전까지의 필모그래피는 단 두 건에 불과한 그였지만 사실상 이번 작에서 거의 범죄도시 1편 때의 진선규급 임팩트를 남긴 캐릭터인 만큼 이후 차기작 활동이 활발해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다음은 2023년도 가장 핫했던 시리즈이죠.
파이팅 박연진! 브라보! 멋지다 현진아!
바로 김은숙 작가의 최신작 더글로리입니다. 그동안 수도 없이 등장했던 학폭이라는 소재였지만
신이 널 도우면 형벌, 신이 날 도우면 천벌.
김은숙 작가 특유의 촌철살인 대사들과 지리는 연출, 그리고 배우들의 열연 덕에 전국의 모든 시청자들을 날밤새게 했던 드라마였는데요. 이 역시도 제작 단계에서 수많은 캐스팅 비화가 있었다고 하죠. 그 첫 번째는 주인공 문동은 역의 송혜교 배우인데요.
넌 지금부터 그냥 당하는 거야. 내가 그랬던 것처럼.
그간 줄곧 선보였던 단아하고 로맨틱한 이미지를 벗고 새로운 연기 변신을 시도하고자 피나는 노력을 했었다고 하죠. 특히 작중 캐릭터의 몸에 새겨진 끔찍한 화상 상처를 표현하기 위해 매번 헐벗은 상태로 5시간가량의 분장에 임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노출신이 있던 날에는 해당 씬을 위해 사흘 전부터 단식과 단수에 들어가며 그 처절하고 앙상한 모습을 스크린에 표현하기 위한 피나는 노력을 보여주었죠.
특히 이 장면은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쁜 몸이 아니라 그냥 보시는 분들이 그냥 마음이 너무 아팠으면 좋겠다. 거기에 포커스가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추가로 당시 김은숙 작가는 송혜교를 캐스팅하는 과정에서 이 노출신의 소화 여부를 두고 먼저 동의를 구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그녀가 남긴 대답은 yes or no가 아닌 언니 나한테 2달만 줘였다고 합니다. 즉 본인이 맡은 캐릭터의 보다 완벽한 표현을 위해 살을 더 빼고 나타나겠다는 지리는 프로의식과 집념이 들어간 대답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더글로리의 본격적인 촬영이 시작되기 전까지 배우 송혜교의 2개월간의 주식은 only 곤약밥이 됐다고 하는데요. 마침내 완성된 씬을 본 김은숙 작가는 너무나 완벽한 마스터씬, 그리고 배우의 피나는 노력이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왈칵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이어서 더글로리가 발굴해낸 최고의 배우이죠. 바로 희대의 악녀 박연진을 연기한 배우 임지연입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이미 지난 일을 이제 와서 뭐 어떡하라고.
표독스러운 악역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했는데요. 허나 놀랍게도 이 박연진 역은 배우 임지연이 무려 데뷔 12년 만에 처음으로 맡게 된 악역이었다고 하죠. 캐스팅을 위해 만난 첫 미팅 자리에서 김은숙 작가가 그녀에게 느낀 첫인상은 마치 천사 같은 얼굴에 악마 같은 심장을 지닌 이미지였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최종적으로 연진이 역에 캐스팅되었지만 막상 해당 배역을 연기하려니 당연히 평소 온화한 성격과는 완전히 상반된 이 박연진이라는 소시오패스 역에 이입하는 작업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었죠. 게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어떠한 갱생의 여지도 없이
난 잘못한 게 없어, 동은아.
잘못한 게 없어?
전혀.
작가가 작정하고 욕바디로 만든 가해자 캐릭터였기 때문에 그 부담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도무지 갈피를 잡지 못하던 중 그녀의 머릿속에 문득 떠오른 한 생각이 있었으니 바로
나만 할 수 있는 박연진을 만들어 보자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 어떠한 것도 참고하지 않은 채 자기 자신만의 모습을 최대한 활용하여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빌런을 창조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캐릭터의 맥락을 잡고 난 뒤 곧바로 입체감을 더하기 위한 디테일 추가에 들어갔다고 하죠. 예컨대 평소 자신의 큰 입과 한쪽 입꼬리만 올리며 웃는 버릇을 적극 활용해서 더욱 부각된 찰진 썩소를 짓는다거나 똑같은 흡연 씬임에도 각각 때와 장소에 따라 그 세부적인 표현의 차이를 두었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이 남친이야?
자세히 보시면 혼자 담배 피울 때와 남편 하도영 앞에서 피우는 담배씬의 결이 완전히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모태 소시오패스를 완벽히 구현하는 과정은 스스로도 성격의 변화가 체감될 정도로 고된 작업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동은과 연진의 첫 촬영 당일
그럼 그냥 그때 죽었어야지!
누구 좋으라고. 살아있으니 이렇게 또 만났잖아 우리. 나의 체육관에 온 걸 환영해, 연진아.
작정하고 칼을 갈고 나온 듯한 이 피 튀기는 신경전에 감독은 엄청난 만족을 했다고 하죠. 추가로 파트2의 이 장면은 감독이 가장 무섭게 느낀 씬이었다고 하는데요.
내가 여기까지 와서 왜 널 속여?
수습하실 거죠?
허나 캐릭터 특성상 여러 번의 고성을 연달아 내질러야만 했기에 이러한 씬은 목 관리를 위해서라도 무조건 one take로 촬영을 마쳐야 했고 때에 따라 목이 너무 쉬는 바람에 후시 녹음으로 교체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추가로 더글로리의 all-time 명장면 중에서도 그 절정을 보여주었다 평가받는 이 장면.
요 며칠 소나기가 자주 지나가면서 날이 선선했는데요.
이 씬의 경우 촬영이 들어가기 전부터 임지연 배우가 몇 달 동안 고민하다 고생 끝에 찍은 씬이라고 하는데요. 스스로 연진이가 받을 수 있는 최후이자 최고의 벌을 받은 것이라 하면서도 막상 몇 달간을 박연진 그 자체로 살다 보니 항상 화려했던 연진이가 자신의 캐릭터가 마지막에 하염없이 무너지는 모습에 그만 폭풍 눈물을 흘렸다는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여담으로 작중에서 배우의 애드립이라 느껴졌던 이 찰진 쌍욕 대사들은
나 아무리 콜라겐을 처먹고 처바르고 용을 써도 내 자리는 어림도 없단 뜻이란다. 이 어리기만 한 년아.
모두 일체의 애드립 하나 없는 김은숙 작가의 찐 대본이었다고 하죠. 이처럼 연진이는 자신의 후회스러운 과거를 절대로 되돌릴 수 없지만 우리의 잃어버린 신용은 되돌릴 기회가 있는데요. 바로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제도를 통해서죠. 채무조정 제도란 정상적인 채무상환이 어려운 분들께 다양한 방법으로 상환 조건을 변경해주어 경제적 재기를 돕는 개꿀제도인데요. 여러분도 혹시 빚 문제로 말 못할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주저 마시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상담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신용회복위원회는 전국 50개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신용회복위원회 어플을 다운받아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숙제 끝! 한편 어린 연진을 연기했던 신예은 배우의 캐스팅 비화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제부터 네가 고데기 열 체크 좀 해줄래?
오디션 당일 그저 해맑게 웃으며 안 감독에게 인사를 건넸을 뿐이었는데 감독은 그 웃음이 마음에 든다며 바로 해당 작품에 캐스팅을 했다고 하죠. 그때까지만 해도 얼떨떨한 기분이 들었다고 하지만 안 그래도 사악한 연진 캐릭터에
왜 이렇게 늦게 와? 보고 싶어 죽는 줄.
이질적인 해맑음이 가미되니 그 존재감은 당연 돋보일 수밖에 없었고 결과적으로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다고 하죠. 허나 평소의 실제 성격과는 정반대의 연기를 해야 했기에 그 부담감은 상당한 수준이었는데요. 때문에 작중 학폭 장면을 연기하던 도중
그치?
상대역의 정지소 배우가 오열하는 모습을 보게 되자
솔직히 우리도 연기인 거 다 알고 하잖아? 근데 순간적으로 나 뭐 하고 있지? 생각이 들어.
깊은 현타에 젖어 NG를 내는 것은 물론 그날 밤 밤새 악몽을 꾸기도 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어요.
여담으로 그녀는 더글로리가 세계적인 OTT 플랫폼인 넷플릭스에 공개되는 만큼 오징어 게임 정호연 배우의 역대급 인스타 팔로워 증가 사례를 생각하며 공개 직후 자신의 인스타 팔로워에도 기대 만발을 장전하고 있었다는데요. 허나 작품이 공개되자
그러니까 춤추라고 수치스럽게.
너무나도 소름돋는 그녀의 모습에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고 심지어 웃는 모습이 보기 싫다며 팔로우를 끊는 바람에 오히려 팔로워 숫자가 기존보다 줄어버렸다고 하는 아주 슬픈 사연이 있었다고 하죠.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더글로리의 또 다른 주역이었던 악역 5인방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데요. 먼저 born to be 양아치 손명호 역을 완벽 소화했던 김건우 배우는 실제 현장에선 늘 90도로 인사하는 예의 바른 막내라고 하죠. 그는 한예종 연극원 수석 출신이란 짱짱한 타이틀에도 불구하고 더글로리 이전까진 거의 무명에 가까웠기 때문에 과연 연기를 계속해야 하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던 중 운명적으로 손명호 역에 캐스팅된 것이라고 하죠. 예, 실제로 어디선가 있을 법한 양아치를 표현하고자 건들건들한 걸음걸이는 물론 소주를 글라스에 따라 마시거나 깍두기를 수저로 퍼먹는 등 사소한 디테일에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하는데요. 그의 말에 따르면 손명호는 가진 게 없는 캐릭터였기에 궁지에 몰릴 때마다 이처럼 더 당당한 척 연기함으로써 그의 추잡하고 쓰레기 같은 면모를 좀 더 부각시키고 싶었다고 합니다.
안녕.
마찬가지로 우리 스튜어디스 혜정이 역의 차주영 배우도 재밌는 캐스팅 비화가 있는데요. 그녀의 캐스팅이 확정되는 데엔 일주일에 한 번씩 무려 2달이나 되는 시간 동안 오디션을 봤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른 것은 너무 마음에 들지만 욕을 입에 달고 사는 캐릭터를 두고 차주영 배우가 너무나도 욕을 못했기 때문에 감독 입장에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죠. 그렇게 캐스팅 당락을 두고 2달에 걸쳐 피말리는 간보기가 계속되던 와중 어느 날 어떻게 지냈냐는 감독의 질문에 결국 참다 못한 차주영 배우는 아주 정확하고 찰진 발음으로
좆됐어, 연진아.
같이 지냈다는 답변을 하며 대참사를 저지르고 마는데, 재밌는 것은 그 사건 직후 비로소 캐스팅 확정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가슴 수술한 글래머라는 명확한 설정을 위해 그 볼륨감을 높이고자 6kg 정도 증량까지 하며
가슴 다 늘어났어. 그냥 너 쳐 입어.
작중 지리는 몸매로 감사합니다 누나 아니 눈길을 끌었죠. 추가로 배우진 피셜에 따르면 작중 캐릭터와 실제 현실이 가장 차이나는 인물로 다들 차주영을 꼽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차주영 배우의 몇몇 인터뷰들만 잠깐 보아도
최혜정 역을 맡은 배우 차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말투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것을 알 수 있죠. 이어서 진짜 수감이 절실해 보일 정도로 신들린 연기를 펼친 또 하나의 악역이죠.
기억나. 기억났어.
바로 이사라를 연기한 배우 김히어라입니다. 특유의 오묘한 눈빛이 이사라 그 자체란 평가와 함께 제작진이 만장일치로 선택한 캐스팅 사례였는데요. 특히 작중 화가로 등장한 이사라의 모습은 실제로 개인전을 열 만큼의 뛰어난 미술 실력을 지닌 그녀와 58,000% 맞아떨어지는 싱크로였다고 하죠. 또한 동료인 임지연과 같은 결로 악역의 특별한 이유를 찾기보단 자신만의 캐릭터를 구축하고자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20년 가까이 약에 찌들어 사는 캐릭터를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 유튜브를 검색해 중독자들의 재활 과정을 꼼꼼히 살펴본 뒤
설명은 왜 계속 연락이 안 돼?
잘랐냐? 빨리 명호야. 얼음이랑 고기 떨어졌다고.
이렇게 약으로 인해 충동적이고 예민해졌을 대상이 상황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지
서론 나기네. 뭔 소리냐고.
그 디테일한 표현에 중점을 두어 연기했다고 합니다. 그런 세심한 노력 덕분인지 대선배 송혜교와의 첫 촬영이었던 이 지렸던 교회 씬은
커서 만나니까 이판사판이다 이거야?
큰일 나 사라야. 이판사판은 원래 불교 용어야. 어떡해? 너네 주님 개빡쳤어. 너 지옥행이래.
예? 약 처먹었어?
약은 네가 먹던데. 다양하게 자주.
공개 직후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김히어라라는 배우를 대중들에게 제대로 각인시켰죠. 뿐만 아니라 엑소시스트 뺨치는 발작 연기는 물론
아, 나 보내주라 갈 거야. 나 왜 달라고.
환각 상태에서 뇌가 굳어있는 모습을 표현하고자 근육 하나하나까지 널브러뜨려 움직이는 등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 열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라만큼이나 캐릭터 소화를 위해 진땀을 뺐던 인물이 있죠.
어떤 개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손모가지를 확. 여기 어린이 안 보여?
바로 전재준 역의 박성훈 배우입니다. 캐스팅 과정에서 그는 김은숙 작가의 직접적인 추천으로 전재준 역에 관심을 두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런 악역은 낯선 경험이라 생각해 도전 욕구가 솟구치는 것도 잠시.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입에 붙어있지 않는 욕설을 해야 된다는 점.
그 역시 평소 생활과는 완전히 다른 쌍욕 가득한 대본을 소화하기엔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죠. 욕을 스눕독보다 잘 치는 것 같은데 심지어 재준빌라가 지어지던 최후반부의 이 장면은
왜 그러는데 이 개!
작중 설정은 겨울이었지만 사실은 찌는 듯한 열대야 속에서, 즉 여름에 겨울옷을 입고 촬영된 장면이었다고 하죠. 심지어 소품으로 쓰였던 설탕피 때문에 주변에 어마어마한 파리떼가 꼬였던 것은 물론 시멘트에 빠지는 신도 직접 와이어를 달고 입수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당연히 실제 시멘트 구덩이는 아니고 서해바다에서 공수한 갯벌을 물에 개어 만든 세트장이었지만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의 테이크를 찍다 보니 전신의 모든 구멍이 뻘로 가득 찬 느낌이었다고 하죠. 게다가 촬영이 끝난 지 2달이나 지난 후에도 면봉으로 귀를 후비면 계속해서 뻘이 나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더글로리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
내가 어떤 마음으로 참고 있는데!
나이스한 개새아니 하도영 역의 배우 정성일입니다. 작가의 말에 따르면 하도영이란 캐릭터는 작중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에서 중립을 지키려 드는 관찰자를 염두에 두고 창조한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피해자 유가족 집 주소야. 너는 잊었지만 이 사람들은 못 잊었어.
이런 캐릭터에 그가 캐스팅된 결정적인 이유는 다름 아닌 비밀의 숲 2편에서
추징금 2심 재판 날짜가 확정됐습니다. 동부지검에서 먼저 걸어서 증권선물위원회에 넘긴 것 같습니다.
박상무 역할로 보여준 냉철하며 세련된 이미지에 반한 김은숙 작가의 결정이었다고 하죠. 애초에 하도영 역할은 각본 집필 단계에서부터 정성일 배우만을 염두에 두고 쓰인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그 기대에 부응하듯 대본 속 하도영을 현실로 끌어낸 그는
아, 어떻게 문동은 같은 게 오빠 안중에 있을 수가 있어?
처음 봤을 땐 호기심이었고 한동안 안 보였을 땐 기다려줬고 다시 봤을 땐 이기고 싶었는데 주도권도 다 뺏기고 허둥거렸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결국 이번 작에서 배우 인생 20여 년 만에 제대로 된 인생키를 얻으며 늦은 나이에 전성기를 맞게 된 대기만성 케이스로 올라섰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실질적인 동은의 조력자였던 또 다른 폭력의 피해자이죠.
난 매맞지만 명랑한 년이에요.
강현남 역의 염혜란 배우입니다. 이젠 연기력을 논하자면 입이 아플 지경인 그녀이지만
당신이 아무리 날 망가뜨려도 난 이제 당신 무섭지 않아.
그녀는 더글로리에서 작가가 가장 먼저 점찍어둔 캐스팅 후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대본이 집필되기 이전 주인공인 문동은조차 누가 맡게 될지 확정된 것이 없던 시기에 김은숙 작가는 가장 먼저 염혜란 배우를 떠올리며 현남의 이야기를 그려나가기 시작했다고 하죠. 허나 도깨비의 기록적인 대흥행 이후
내가 길바닥에서 이렇게 날렸어!
염혜란의 진가를 알아본 많은 곳에서 그녀가 스케줄이 빌 때마다 재빨리 채가는 바람에 자칫 더글로리의 캐스팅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명불 염혜란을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김 작가가 매일 그녀의 일정을 검색까지 해가며 지극정성으로 기다린 끝에 마침내
또 뭐요? 말만 하세요.
더글로리에 무사히 합류할 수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2023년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And the Oscar goes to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무려 7관왕을 차지하며 그야말로 아카데미를 제패해버린 영화 에브리싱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 수상도 수상이지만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수상자들의 스토리가 화제였는데요. 먼저 주인공 양자경입니다. 애초에 이 영화는 성룡을 주인공으로 내세우고 양자경은 성룡의 아내 역으로서 제작에 들어갈 예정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미 예정된 스케줄로 인해 성룡의 출연은 불발되었고 이에 따라 영화의 각본도 수정을 거치게 되며 아내 역으로 등장할 예정이었던 양자경 배우가 주인공으로 올라서게 된 것이었죠. 사실 성룡과 양자경은 1992년 개봉한 액션 명작 폴리스 스토리 3 때부터 서로 알고 지내온 사이였는데요.
좋겠어, 오빠.
그 당시만 해도 성룡은 여자가 액션을 한다는 것에 대해 강한 선입견을 갖고 있었다고 하죠. 이에 양자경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웨이트에 힘을 쏟으며 그의 편견을 깨부수고자 수련에 수련을 거듭했는데요. 그 결과 일찍이 무술보다 먼저 접한 발레 경험까지 접목시키며 유연하고 화려한 액션을 직접 소화하는 양자경을 보자 성룡도 자신의 생각이 편견이었음을 깨닫고 그녀를 인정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갑이 다다른 나이에도 끝까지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을 이어온 결과 할리우드 데뷔 약 20년 만에
And the Oscar goes to Michelle Yeoh.
그녀는 배우로서 최고의 영예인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마침내 역사적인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죠.
And ladies, don't let anybody tell you you are ever past your prime. Never give up.
이어서 명실상부 이번 아카데미의 주인공이었죠.
And the Oscar goes to Ke Huy Quan.
마찬가지로 에브리싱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를 통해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배우 키 호이 콴입니다. 사실 그의 시작은 그 누구보다 성공적이었는데요. 첫 번째 데뷔작이 무려 전세계 최고 흥행 시리즈 중 하나인 인디아나 존스의 후속작이었던 것이었죠. 심지어 해당 영화는 또다시 초대박을 터뜨리고 그의 최고로 많은 사람들이 본 영화로 등극하게 되며 데뷔작부터 단박에 월드스타가 되어버리는데요. 게다가 연달아 찍은 영화 구니스까지 대박을 터뜨리며 호이콴의 인생은 탄탄대로를 걸을 것처럼 보였죠.
Do you think you've been very lucky?
I think I'm very lucky.
허나 그것이 그의 젊은 시절 처음이자 마지막 성공작들이었는데요. 그 후 수십, 수백 개의 오디션을 보았지만 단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떨어지고 맙니다. 1980년대 중반 동양계 배우, 심지어 어린 동양계 배우를 필요로 하는 작품은 거의 전무한 것이 현실이었죠. 스티븐 스필버그가 인디아나 존스라는 대작에 그를 캐스팅했던 게 거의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영화를 절실히 사랑했던 호이칸은 포기하지 않고 총 대사 분량이 한두 줄 정도인 거의 엑스트라급의 베트콩 역할에 지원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역할마저 떨어지고 맙니다. 실낱같이 남아있던 자존감이 바닥으로 꺼져버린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 절망을 기점으로 너무나도 어린 나이에 연기 은퇴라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허나 그럼에도 영화판까지는 결코 떠날 수 없던 그는 영화 스턴트 연출로서 계속해서 영화에 몸을 담게 되고 어느덧 20여 년이란 세월이 흐르며 배우라는 꿈은 그의 뇌리 속에서 서서히 잊혀져 가게 되죠. 하지만 2018년 여느 날과 다를 것 없던 평범하던 어느 날 한 영화를 감상하던 그는 오열하기 시작합니다. 그 영화의 제목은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이었죠. 오직 동양인 주인공들로 이루어진 동양 문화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영화가 헐리우드에서 먹히는 것을 보며 이제 이 업계가 변했다는 것을 보자 다가오는 오만 가지 감정과 자신도 다시 저 무대에 서고 싶다는 사무치는 그리움의 눈물이 하염없이 떨어졌던 것이었습니다. 비록 세월의 흐름 속에 잊혀졌지만 가슴 한켠엔 여전히 박혀있던 자신의 꿈이 다시 생각난 것이었죠. 그렇게 20여 년 만에 다시 배우로서 도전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화 오디션들을 알아보고 있던 그때 그에게 주어진 기회가 바로 에올이었고 지난 20년의 한을, 지난 20년간 응축했던 꿈을 원 없이 펼친 결과 데뷔 약 40년 만에 전세계 최고권위 영화제에서 자신의 은사 스티븐 스필버그 앞에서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차지하고 맙니다.
还好，我挺幸运的。
심지어 몇 분 뒤 작품상 수상자로 올라온 해리슨 포드 입에서 나온 작품 또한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그렇게 수십 년 만에 무대 위에서 재회한 둘은 축하와 기쁨의 포옹을 나누게 되는데요. 그저 하염없이 너무나 기뻐하는 키호이칸의 모습은 마치 인디아나 존스 시절 해리슨 포드의 품에 안기던 어린아이 키호이칸 그대로였죠.
My journey started on a boat. I spent a year in a refugee camp, and somehow I ended up here on Hollywood's biggest stage. They say stories like this only happen in the movies. I cannot believe it's happening to me. To all of you out there, please keep your dreams alive.
이렇게 영화보다 영화 같은 키호이칸의 스토리를 마지막으로 지렸던 캐스팅 6부까지 마치게 되었는데요. 정말 인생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신용과 채무는 더더욱이 그렇죠. 정말 진지하게 채무 상환 어려움으로 인해 힘드신 분들께 이 채무조정제도는 마치 호이칸에게 손을 내민 영화 에올 같은 좋은 제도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힘없는 서민들이 한순간의 실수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주변에서 취업 준비, 결혼, 내 집 마련, 가족 부양 등 여러 가지 삶에 임박한 과제를 해내다 보면 수중에 돈이 부족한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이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고 넘어지는데요. 특히 신용과 채무는 더더욱 한치 앞을 알 수 없죠. 이때 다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일으켜 세우는 역할을 자처하는 것이 신용회복위원회입니다. 힘든 분들께 그저 단순하게 빚을 탕감해주는 곳이 아니라 보다 근본적으로 갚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곳이고요.
신용회복위원회는 IMF 카드 대란으로 인한 사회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초 설립된 공익법인으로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것과는 달리 우리 사회에서 소외된 생계에 치이는 분들을 돕고 있는 곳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회 취약계층은 훨씬 더 많은데요. 그들은 사회적 도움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당사자분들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채무조정제도와 함께 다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인생 장기전입니다. 30년간 포기하지 않고 끝내 이뤄낸 호이칸처럼 여러분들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인생에서 성공적 캐스팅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신용회복위원회와 지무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Please keep your dreams aliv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for welcoming me back. I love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